새벽에 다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와서 잠에서 깨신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너무 아파서 비명을 지르고 싶었지만 가족들 깨울까봐 이불을 꽉 물고 참으셨죠. 그냥 쥐려니 하고 넘기셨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사실 그 통증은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마지막 신호일 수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35년간 근육 경련과 혈관 건강을 연구해온 이정호 박사입니다. 서울대학교에서 운동생리학을 전공하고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에서 혈관학 박사 과정을 마친 후 지금까지 한국인의 근육 건강과 혈액순환 개선에 대해 연구하고 있어요. 그동안 수많은 분들의 다리 통증을 연구하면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단순해 보이는 다리 쥐 뒤에 생명을 위협하는 무서운 질환이 숨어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 10년간 상담한 65세 이상 어르신들만 해도 2,300여 명이 넘는데요. 이 중에서 단순한 근육 경련이라고 생각했던 증상이 실제로는 심각한 혈관 질환의 신호였던 경우가 약 15%나 됐어요. 많은 분들이 다리에 쥐가 나면 무조건 나이 탓이거나 운동 부족 아니면 잘못 잤기 때문이라고 생각하세요. 물론 대부분은 그런 단순한 이유가 맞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혈관이 막히거나 혈전이 생겨서 나타나는 위험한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60대 이후부터는 이런 위험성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제가 연구 과정에서 만난 한 분을 말씀드릴게요. 평생 건강하게 지내신 74세 할아버지였는데 어느 날부터 새벽마다 다리에 쥐가 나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는데 점점 심해지더래요. 그런데 어느 날 쥐와 함께 갑자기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더라는 거예요. 다행히 즉시 병원에 가서 검사받으니 다리에 생긴 혈전이 폐로 이동할 뻔한 위험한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단순한 근육 경련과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 신호를 정확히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응급 상황에서 3초 만에 할 수 있는 대처법부터 평소 예방할 수 있는 생활 습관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의외로 모르시는 사실이 있어요. 다리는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가장 먼 곳에 있는 부위잖아요. 그래서 혈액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곳이기도 해요. 다리에 나타나는 작은 변화들을 잘 관찰하면 전신 건강 상태를 미리 파악할 수 있다는 뜻이죠. 특히 노년층에서는 혈관 탄력성이 떨어지고 혈액 점도가 높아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져요. 여기에 활동량까지 줄어들면 혈액순환이 더욱 나빠지죠. 그래서 젊을 때는 단순했던 다리 쥐도 나이가 들수록 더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거예요.
혹시 최근에 밤에 다리 쥐 때문에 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마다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정말 궁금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 연구소에 상담을 오신 72세 김성호님 이야기를 자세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정말 인상적인 경우였어요. 평생 큰 병 한 번 없이 건강하게 지내셨던 분인데 어느 날 새벽 3시쯤 갑자기 오른쪽 다리에 극심한 쥐가 났다고 하세요. 김성호님은 그날 상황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평소처럼 푹 주무시고 계셨는데 갑자기 다리에 전기가 오는 것 같은 통증으로 잠에서 깨셨대요. 처음엔 평소처럼 금세 나아질 줄 알았는데 이상하게 몇 분이 지나도 전혀 풀리지 않더래요. 10분, 20분, 30분이 지나도 오히려 더 아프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도 김성호님은 그냥 나이 탓이라 여기며 참으셨대요. 혹시 전날 무리를 했나 생각도 해보시고 평소보다 많이 걸었나 돌이켜 보기도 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특별히 달라진 건 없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다리가 붓기 시작하고 만져보니 평소보다 차갑더라는 겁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새벽 5시가 넘어서부터 갑자기 숨이 가빠지기 시작하더래요. 처음엔 아픈 다리 때문에 긴장해서 그런가 싶었는데 점점 심해지더라는 거예요. 가슴도 답답하고 식은땀까지 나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다행히 함께 사시는 따님이 아버지가 평소와 다르게 계속 뒤척이시는 걸 이상하게 여기고 일어나서 확인해 보셨어요. 김성호님의 얼굴이 창백해져 있고 숨이 가빠하는 모습을 보고 즉시 응급실로 모셨다고 합니다. 정말 현명한 판단이었죠. 응급실에서 검사 결과 김성호님의 오른쪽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겨 있었고 그 일부가 폐로 이동할 위험이 있는 상황이었어요. 만약 조금만 더 늦었다면 폐색전증으로 이어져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습니다. 김성호님처럼 많은 분들이 다리쥐를 단순하게 생각하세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무릎이 안 좋아서 그러려니, 혈액순환이 좀 안 좋아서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하지만 제가 35년간 연구하면서 확인한 사실은 이겁니다. 평범해 보이는 다리 쥐도 때로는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신호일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60세 이후부터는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혈관 노화가 진행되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지고 동맥경화도 진행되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다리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35년간 연구하면서 쌓은 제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담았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어요. 뒤에 나올 응급 대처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모든 준비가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김성호님 같은 상황이 여러분에게 닥쳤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어떤 신호를 놓치면 안 되는지 정확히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변화와 올바른 관찰만으로도 김성호님처럼 위험한 상황을 미리 예방하거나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다리 관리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일상에서 다리 쥐가 단순한 현상인지 아니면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위험한 신호인지를 구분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치명적 신호가 숨어 있는 다리 쥐의 위험 요소들을 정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35년 동안 연구하면서 특히 중요하다고 느낀 부분들이에요. 가장 먼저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은 한쪽 다리에만 반복적으로 쥐가 나는 경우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거든요. 보통 단순한 근육 경련은 양쪽 다리에 번갈아 나타나는 게 정상이에요. 오늘은 왼쪽, 내일은 오른쪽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계속 오른쪽만 아프거나 왼쪽만 아프다면 이건 단순한 근육 문제를 넘어선 거일 가능성이 높아요. 한국심뇌혈관학회에서 2023년에 발표한 대규모 연구 결과를 보면 65세 이상 노년층을 대상으로 조사했을 때 반복적인 편측 경련을 호소하는 환자들을 정밀 검사한 결과 약 23%에서 정맥 혈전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높은 비율이죠. 제가 상담했던 70세 박재호 님도 바로 그런 경우였어요. 처음 오셨을 때 오른쪽 다리에만 가끔 쥐가 난다고 하셨거든요. 처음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였는데 점점 횟수가 늘어나더래요. 2주 후에는 거의 매일, 한 달 후에는 하루에 두세 번씩 오른쪽 다리에만 쥐가 났다고 하세요. 박재호님은 그때까지도 단순히 오른쪽 다리를 더 많이 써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어요. 평소에 오른발을 주로 사용하시니까 피로가 더 쌓였나 싶으셨다고 해요. 하지만 제가 자세히 검사해 보니 오른쪽 종아리 깊은 정맥에 혈전이 생겨 있었습니다.
크기도 제법 큰 편이었어요. 다행히 초기에 발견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었지만 만약 계속 방치했다면 그 혈전이 폐로 이동해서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도 있었어요. 정말 위험한 상황이 될 뻔했죠. 혹시 여러분도 한쪽 다리에만 쥐가 반복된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정밀한 평가를 받아보시길 강력히 권합니다. 특히 다리 붓기까지 함께 나타난다면 더 이상 기다리지 말고 즉시 검사 받으셔야 해요. 두 번째로 정말 중요하게 봐야 할 신호는 통증이 오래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인 근육 경련은 보통 2분에서 5분 사이에 저절로 풀려요. 아무리 심해도 10분을 넘는 경우는 드물죠. 그런데 만약 30분 이상, 심지어 몇 시간 동안 계속 아프다면 이건 절대 단순한 쥐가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대한근골격학회에서 2022년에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장시간 지속되는 다리 경련 환자들을 MRI로 정밀 검사한 결과 약 45%에서 근육 내부 손상이나 혈관 문제가 함께 발견되었다고 해요. 근육 미세 파열, 근막 손상, 혈관 압박, 신경 손상 등 다양한 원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69세 이명숙 님도 그런 경우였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에 갑자기 왼쪽 종아리에 쥐가 났는데 평소와 달리 전혀 풀리지 않더래요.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도 오히려 더 아프다는 거예요. 남편분이 마사지도 해드리고 찜질도 해봤지만 소용이 없었다고 하세요. 결국 일요일 아침에 응급실로 가셨는데 검사 결과 종아리 근육에 미세한 파열이 여러 군데 있었어요. 혈관도 일부 손상되어 있었고요. 원인을 찾아보니 전날 손자와 함께 등산을 다녀오셨는데 평소보다 무리하게 걷다가 근육 손상이 생긴 거였어요. 이명숙님은 그때까지도 그냥 쥐려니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하지만 장시간 지속되는 통증은 단순한 경련이 아니라 실제 조직 손상의 신호일 수 있어요. 혹시 여러분은 다리에 쥐가 나면 보통 몇 분이나 이어지시나요? 만약 30분 이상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적인 진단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정말 위험한 신호는 다리 색깔이 변하면서 차가워지는 증상입니다. 다리에 쥐가 났는데 그 부위가 창백해지거나 푸르스름해지고 만져보니 평소보다 차갑다면 이건 응급 상황일 수 있어요. 동맥이 막혀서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고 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유럽혈관학회에서 발표한 급성 동맥 폐색에 관한 연구 결과를 보면 증상 발생 후 6시간 이내 치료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해당 부위 조직이 괴사되기 시작한다고 해요. 12시간이 지나면 절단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무서운 일이죠. 제가 상담했던 75세 오창수님이 바로 그런 위험을 겪으셨어요. 평소 당뇨가 있으셨는데 어느 날 저녁 오른쪽 발에 쥐가 나면서 발가락 부분이 점점 창백해지더래요. 처음엔 혈액순환이 좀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하고 따뜻한 물에 족욕도 해보시고 마사지도 해보셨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발가락이 더 하얗게 변하고 감각도 둔해지더라는 거예요. 밤이 되니까 아예 차갑게 식어버렸다고 하세요. 다행히 부인분이 이상함을 느끼고 새벽에 응급실로 모셨어요. 검사 결과 발가락 쪽 작은 동맥이 혈전으로 막힌 상황이었습니다. 응급수술로 혈전을 제거하고 혈관을 뚫어서 다행히 발가락을 살릴 수 있었지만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이었어요. 조금만 더 늦었다면 발가락 절단까지 해야 할 뻔했죠. 혹시 여러분도 다리나 발이 갑자기 차가워지고 색깔이 변한 적 있으신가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 정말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 신호는 다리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숨이 차는 경우입니다. 이건 다리에 생긴 혈전이 혈류를 타고 심장을 거쳐 폐로 이동해서 폐혈관을 막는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 있는 상황이에요. 폐색전증은 응급상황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국내 폐색전증 연구회에서 2023년에 발표한 통계를 보면 국내 폐색전증 환자의 74%가 하체에서 시작된 정맥혈전 때문이라고 해요. 특히 60세 이상에서는 이 비율이 더 높아져요. 폐색전증은 진단과 치료가 늦어지면 사망률이 30%를 넘는 무서운 질환이거든요. 제가 상담했던 66세 김은영 님도 이런 무서운 경험을 하셨습니다. 평소 고혈압 약만 드시고 별다른 문제 없이 지내셨는데 어느 목요일 밤에 갑자기 왼쪽 다리에 심한 쥐가 났대요. 그런데 평소와 달리 동시에 숨이 가빠지고 가슴이 답답해지더라는 거예요. 처음엔 아픈 다리 때문에 긴장해서 그런가 싶으셨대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숨이 더 가빠지고 가슴 답답함도 심해지더래요. 심지어 기침도 나기 시작했다고 하세요. 다행히 딸이 이상함을 느끼고 즉시 응급실로 모셨어요. 응급실에서 CT 검사를 한 결과 왼쪽 다리 정맥에서 시작된 혈전이 폐동맥 일부를 막고 있었어요. 폐색전증 진단을 받으신 거죠. 즉시 혈전용해 치료를 받으셔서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지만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혹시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동시에 숨이 가빴던 적은 없으셨나요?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지체 없이 응급실로 가셔야 해요. 다섯 번째로 주의해야 할 신호는 열이 나면서 다리에 쥐가 나는 경우예요. 이건 감염 때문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특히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당뇨 환자는 면역력이 떨어져 있어서 세균 감염에 취약하거든요. 당뇨병학회 자료에 따르면 당뇨 환자에서 하지 봉와직염 같은 세균 감염과 함께 근육 경련이 나타나는 사례가 일반인보다 5배 이상 높다고 해요. 감염이 진행되면서 근육과 신경을 자극해서 경련을 일으키는 거죠. 72세 윤미자 님도 그런 경우였어요. 당뇨를 앓고 계시는데 어느 날 오른쪽 다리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열까지 나기 시작하더래요. 체온이 38.5도까지 올라갔다고 하세요. 처음엔 감기 몸살인가 싶으셨는데 다리 통증이 계속되고 붓기까지 생기더라는 거예요. 검사 결과 오른쪽 종아리에 세균 감염이 있었어요. 작은 상처를 통해 세균이 들어가서 근육 깊숙이까지 염증이 번진 상황이었습니다. 항생제 치료를 받으시면서 다행히 호전되셨지만 조금만 늦었다면 패혈증까지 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위험한 신호는 다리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마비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이건 척추 신경이 압박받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척추관 협착증이나 추간판 탈출증이 심해져서 신경을 누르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신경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에 따르면 마비를 동반한 다리 경련 환자들을 MRI로 검사한 결과 약 52%에서 척추 질환이 확인되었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척추관 협착증이 가장 많았고 추간판 탈출증, 척추 전방 전이증 순이었다고 합니다. 68세 조광현 님이 바로 그런 경우셨어요. 평소 허리가 좀 아프긴 했지만 일상생활에 큰 지장은 없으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왼쪽 다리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이 둔해지더래요. 처음엔 쥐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런가 보다 생각하셨어요. 하지만 쥐는 풀렸는데도 다리 힘이 계속 빠져 있고 발가락을 제대로 움직이기 어렵더라는 거예요. MRI 검사 결과 4번과 5번 요추 사이에서 척추관이 심하게 좁아져 있었어요. 신경이 압박받으면서 다리 근육의 경련과 마비를 동시에 일으킨 거였습니다. 수술적 치료를 받으시면서 증상이 많이 개선되셨지만 조기에 발견하지 못했다면 영구적인 마비까지 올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6가지 위험한 신호들을 구분하는 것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이제 실제로 응급 상황이 닥쳤을 때 여러분이 당장 사용할 수 있는 효과적인 대처법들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응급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는 즉효성 대처법과 평소 꾸준히 실천해야 할 예방 습관들을 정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은 제가 35년간 연구하면서 실제로 효과를 확인한 것들이에요. 가장 먼저 알려드릴 방법은 입술 중앙을 꼬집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도 있지만 동양의학에서 오랫동안 사용해온 방법이고 실제로 신경반사 작용을 이용해서 근육 긴장을 풀어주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인중이라고 불리는 입술 중앙 부분에는 다양한 신경이 모여 있거든요. 이 부분을 자극하면 척수를 통해 뇌로 신호가 전달되고 뇌에서 다시 근육 이완 신호를 보내게 됩니다. 다리에 쥐가 났을 때 엄지와 검지로 입술 중앙 부분을 5초에서 10초 정도 꾹 꼬집어 보세요. 이때 너무 약하게 하면 효과가 없고 너무 세게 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적당한 강도로 하시는 게 중요해요. 손톱으로 찌르지 마시고 손가락 살로 눌러주세요. 신경계가 자극을 받아서 근육 경련이 완화되는 경우가 많아요. 다만 이 방법을 써도 효과가 없거나 통증이 계속 오래간다면 즉시 다른 방법으로 전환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발끝을 당기는 스트레칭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하는 방법을 아시는 분은 의외로 많지 않아요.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시면 되는데 이때 종아리 근육이 늘어나면서 경련이 완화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무리하게 당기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근육이 이미 경련 상태라서 갑자기 강하게 늘리면 오히려 근육 섬유가 손상될 수 있거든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거나 누우세요. 아픈 다리를 쭉 펴고 양손으로 발가락이나 발등을 잡으세요. 만약 손이 닿지 않는다면 수건을 발에 걸고 양쪽 끝을 잡으시면 돼요. 그 다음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발끝을 몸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주세요. 이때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면 그 상태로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하세요. 세 번째 방법은 따뜻한 찜질이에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하는 데 아주 좋습니다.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종아리 부위에 올려두시면 근육이 이완되면서 통증이 줄어들어요. 온도가 정말 중요한데 너무 뜨거우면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40도에서 45도 정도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목 안쪽에 대어보시면 적당한 온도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네 번째로 정말 중요한 건 충분한 수분과 전해질 보충이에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인데 수분 부족과 칼슘, 마그네슘, 칼륨 부족이 다리쥐의 주요 원인 중 하나거든요. 특히 노년층에서는 수분 감각이 둔해져서 탈수 상태가 되기 쉬워요. 하루에 최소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는 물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수면 자세와 침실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잠을 잘 때 발끝이 아래쪽으로 계속 처져 있으면 종아리 근육이 수축된 상태로 오래 있게 돼요. 이게 새벽에 쥐를 유발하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발밑에 작은 쿠션이나 베개를 두어서 발목이 자연스러운 각도를 유지하도록 해보세요. 여섯 번째로 권하고 싶은 건 규칙적인 가벼운 운동입니다. 오래 앉아 있거나 누워 있으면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쥐가 나기 쉬워져요. 하루에 30분 정도라도 걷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시면 근육과 혈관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예요. 스트레스가 심하면 근육 긴장이 높아져서 쥐가 나기 쉬워집니다. 깊은 호흡이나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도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건강 체크를 받으시길 권합니다. 특히 당뇨나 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고 관리하셔야 해요. 이런 습관들만 잘 지켜도 다리에 쥐가 나는 빈도를 크게 줄일 수 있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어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단순한 근육 경련인지 아니면 생명을 위협하는 위험한 신호인지를 구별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렸습니다. 잘못된 상식으로는 다리에 쥐가 나면 무조건 나이 탓이고 그냥 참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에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법은 위험 신호를 정확히 구별하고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런 증상들을 제대로 구별하지 못하고 계속 방치한다면 혈관이 막히거나 혈전이 생겨서 폐색전증 같은 치명적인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제대로 숙지하고 올바른 예방 습관을 지키시면 충분히 건강한 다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 제가 특별히 드리고 싶은 제안이 하나 있어요. 다리에 쥐가 났을 때 반드시 시간과 증상을 기록해 두시라는 겁니다. 언제 발생했는지, 몇 분 동안 지속됐는지, 어떤 상황에서 생겼는지, 다른 동반 증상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메모해 두세요. 작은 수첩이나 달력에라도 간단히 적어 놓으시면 나중에 패턴을 파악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생활 속 운동법을 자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종아리 운동부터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동작들까지 실용적인 내용으로 준비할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최근에 다리에 쥐가 나서 힘들었던 경험이나 오늘 내용 중에서 특히 도움이 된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